私は花火大会で必死になって写真を撮ろうとする人が理解できません。저는 불꽃놀이를 할 때 필사적으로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 사람을 이해할 수 없어요. そもそも花火とは一瞬の儚さと美しさを楽しむものなのに、カメラに撮って残そうとする行為自体が矛盾しています。 본디 불꽃이라 함은 찰나의 무상함과 아름다움을 즐기는 것인데 사진으로 찍어서 남기려고 하는 행위 자체가 모순됩니다. デジカメやカメラ付きの携帯が普及する前までは、このような光景はあまり見られなかったと思います。 디지털 카메라나 카메라가 장착된 핸드폰이 보급되기 전까지는 이러한 광경은 별로 못 본 것 같아요. 花火をろくろく見ないで、花火大会の間ずっと写真を撮り続ける必要はあるのでしょうか？ 불꽃을 제대로 보지도 않고 불꽃놀이가 이루어지는 사이 계속해서 사진만 찍어댈 필요가 있을까요?